안녕하세요. 안양시 노인종합복지관 해울학교 평생교육한문반 부스야 놀자 강사 임효정입니다. 오늘은 5강 강의로서 부스 14자를 수업하겠습니다. 지난 강의랑 같게 5강 수업에는 3강과 4강을 복습한 후에 5강 14자를 수업하겠습니다. 3강 복습하겠습니다. 얼음빙, 안석회, 입 벌릴 감, 칼도, 힘력, 쌀포, 비수비, 상자방, 감출해, 열십, 전복, 병부절, 언덕한, 사사로울 사. 총 14자입니다. 얼음빙자는 얼음의 무늬 또는 고드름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이수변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서 이수변은 점 두 개로 찍히는데요. 변이라는 거는 1강에서 저희 수업한 거 아시죠? 부스 위치 명칭에서 왼쪽에 오는 것을 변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에 오는 것을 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얼음 빙자는 다른 글자랑 만날 때 왼쪽에 옵니다. 그래서 이수변이라고 합니다. 안석괴자는 사람이 앉아서 몸을 기대는 안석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입 벌릴 감자는 위로 입을 벌리고 있는 구덩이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위가 터져 있기 때문에 위 튼 입구의 몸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칼도는 칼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다른 명칭은 성칼도방이라고 부릅니다. 앞에 이수변과 같이 칼도는 서 있는 칼도로 선칼도방인데요. 방은 오른쪽에 올 때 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칼도 방은 오른쪽에 오는 글자입니다. 힘역자는 쟁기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쌀포자는 사람의 몸을 구부리고 두 팔을 에워싼 모양을 하고 해서 쌀포자입니다. 비수비자는 숟가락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상자방은 네모난 상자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옆이 터져 있어서 튼 입구 몸이라고도 부리고 있습니다. 감출해자는 말 그대로 뚜껑을 덮어서 뭔가를 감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십자는 세로에게 점을 찍어 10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전복자는 점을 치기 위해 거북이 껍데기를 구웠을 때 껍데기가 갈라지는 모양을 뜬 글자입니다. 병부절은 나라에서 장수에게 명령을 전할 때 주던 신분증 또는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언덕 한자는 언덕의 바위가 돌출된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다른 이름으로는 민엄호 엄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사사로울 사자는 팔꿈치를 구부려 물건을 자기 쪽으로 감싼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서 다른 이름으로는 마늘 모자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3강 14자, 얼음빙, 안석괴, 입 벌릴 감, 칼도, 힘력, 쌀포, 비수비, 상자방, 감출해, 열십, 전복, 병부절, 언덕한, 사사로울 사 14자입니다. 4강 복습해 보겠습니다. 4강도 14자입니다. 또우, 입구, 애울위, 흑토, 선비사, 뒤저울치, 천천히 걸을새, 저녁석, 큰대, 여자녀, 아들자, 진면, 마을, 마디촌, 작을소입니다. 또 우자는 오른손을 본뜬 글자로서 오른손을 자주 쓴다 하여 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는 사람의 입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말하다, 먹다, 맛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애울 위자는 입구자보다는 좀 더 크게 쓰시고 성벽 등으로 사방을 에워싼 울타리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입구가 좀 더 크다 해서 큰 입구 몸이라고 합니다. 흑토는 한일과 열십자가 만난 글자로서 한일은 땅, 열십은 초목의 싹의 모양으로서 초목을 길러내는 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비사자는 열십자와 한일이 합쳐져서 머리가 명석한 선비는 하나를 들으면 열을 깨달을 수 있다 해서 선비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뒤저울 치자는 뒷짐을 지고 발을 땅에 끌며 걸어가는 모양이나 머뭇거리는 뒤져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걸을 새자는 말 그대로 발자국을 나타내는 그칠 지자를 변형한 글자로서 천천히 걸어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녁 석자는 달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달월자가 한 획을 없애고 달이 희미하게 보이는 저녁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큰 대자는 사람이 양팔을 크게 벌리고 있는 모양으로서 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자 녀자는 두 손을 모으고 무릎을 구부린 여자의 모습을 본뜬 글자입니다. 아들 자자는 아이가 두 팔을 벌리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집면자는 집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다른 이름은 간머리입니다. 마디촌자는 손목에서부터 맥박이 뛰는 곳까지 거리를 나타내는 글자로서 거리를 의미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을 소자는 작은 점을 3개 찍어 작다라는 뜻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자, 또우, 입구, 에울리, 흑토, 선비사, 뒤저울치, 천천히 걸을새, 저녁석, 큰대, 여자녀, 아들자, 집면, 마디촌, 작을소 이렇게 총 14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3강, 4강에서 배운 부수를 한자를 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얼음빙, 이수변, 안석괴, 입벌릴감, 칼도, 성칼도방, 힘력, 쌀포, 비수비, 상자방, 감출래, 열십, 전복, 병부절, 언덕한, 사사로울 사. 세 번째 줄이요. 사강, 또우, 입구, 에울리, 흑토, 선비사, 뒤저울치, 천천히 걸을새, 저녁석, 큰대, 여자녀, 아들자, 집면, 마디촌, 작을소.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얼음빙, 안석괴, 입벌릴감, 칼도, 입력, 쌀포, 비수비, 상자방, 감출해, 열십, 전복, 병부절, 언덕한, 사사로울 사. 또우, 입구, 에울위, 흑토, 선비사, 뒤저울치, 천천히 걸을새, 저녁석, 큰대, 여자녀, 아들자, 집면, 마디촌, 작을소. 이렇게 지난번과 연이어서 복습을 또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오늘 5강의 14자 부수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절름발이왕. 절름발이왕. 다리의 길이가 달라 보이죠? 어딘가는 짧고 어딘가는 길기 때문에 한쪽 다리가 굽어서 걷는 게 절름발이다 해서 절름발이 왕자입니다. 예시한자에는 더욱 우자와 나아갈 치자가 있습니다. 주검시. 주검시는 사람이 죽어 관 속에 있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로서 예시는 살거, 지목, 층층, 펼전입니다. 전시회 할 때 전자입니다. 살거, 지목, 층층, 펼전. 다음은 쌍날철입니다. 쌍날철은 다른 뜻으로 왼손 자자라고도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원리는 초목에 떡잎이 나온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예시 한자로는 진칠둔자입니다. 다음은 매산입니다. 매산은 봉오리가 있는 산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높은 산, 낮은 산 이렇게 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시 한자로는 섬도, 바위암, 재령, 높을 숭자 다 매산자가 같이 함께 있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내천자입니다. 내천자의 생성 원리는 흘러내리는 물줄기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오른쪽의 그림에 보면 부등호처럼 보이는 글자가 개미허리라는 뜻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시한자에는 고울 주자와 골 순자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인공자입니다. 장인공자에는 생성 원리에는 물건을 만드는 장인이 사용하는 도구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장인은 뭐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물건을 만드는 장인이 사용하는 도구의 모양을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예시 한자에는 클 거자, 왼자자, 공교로울 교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글자에는 장인 공자가 함께 있습니다. 다음은 몸 기자입니다. 생성 원리는 사람이 허리를 굽히고 공손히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모양에서 몸 또는 자신의 태도를 나타내어 자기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뱀사, 이미이, 거리항 이렇게 세 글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몸 기자는 자기 자신 할 때 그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여기서 몸 기자, 뱀사자, 이미 이자를 보시면 비슷한 글자로 보이지만 몸기자에는 시원하게 뚫려 있고 뱀사자에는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이자는 반만 막혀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글자 비슷하면서도 다른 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수건 건자입니다. 수건 건자의 생성 원리는 수건이 걸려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여기서 지난주에 여자 여자와 아들 자자 같은 경우는 획이 뚫고 지나가는 거는 나중에, 그래서 계집 여자도 여자 여자도 아들 자자도 가로획은 맨 마지막에 썼습니다. 여기서도 수건 건자는 이제 세로획으로 가는데요. 여기서 뚫고 지나가는 획은 맨 마지막에 써줍니다. 그래서 생성 원리는 수건에 걸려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예시한자에는 마늘 다자, 바깥 외자, 밤 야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늘 다자의 반대 글자는 적을 소, 많다의 반대는 적다, 크다의 반대는 작다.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방패 간자입니다. 방패 간자에는 생성 원리의 끝이 두 개로 갈라진 방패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예시 한자로는 평평할 평자와 다행행자와 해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패 간자가 나오면 또 한 글자 알아야 될 글자가 창과자입니다. 창과자는 아마 뒤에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방패 간자가 나오면 창과자가 함께 나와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짝꿍을 이렇게 염두에 두시면 크다의 반대는 작다, 적다의 반대는 많다 이런 식으로 방패 간자의 반대는 창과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작을 요자, 작을 요자의 생성 원리는 갓 태어난 아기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작다, 어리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 한자에는 어릴 유자, 그윽할 유자, 몇 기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에 다 작을 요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짐, 엄자입니다. 짐, 엄은 생성 원리에는 굴바위 엄에 점을 하나 더 찍어 언덕이나 바위를 지붕으로 삼아 지은 바위집 모양을 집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례서자, 가게 점자, 뜰 정자, 넓은 광자에 다 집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굴바위 엄에 점을 하나 더 찍어 언덕이나 바위를 지붕으로 삼아 지은 바위집 모양을 집엄자라고 합니다. 다음은 길게 걸을 인자입니다. 생성 원리는 구불구불한 길을 다리를 끌며 길게 걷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 한자로는 세울건, 끌연, 조정 정자 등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불구불한 길을 다리를 끌며 길게 걸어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길게 걸을 인자입니다. 다음은 손 맞잡을 공자입니다. 두 손으로 무언가를 받들고 있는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인데요. 스물 입 발이라고 합니다. 발은 명칭에서 위는 월이 밑에는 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온다는 얘기인데요. 스물이란 얘기는 열 십자가 두 개가 합치면 스물이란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시 한자에는 희롱할 롱자와 폐단 폐자와 고깔 변자 이렇게 세 가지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무언가를 받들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주살 익자는 생성 원리가 주살은 줄을 메워 쏘는 화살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예시 한자로는 법식자의 죽을 식자입니다. 그래서 주살 익자는 줄을 메어 쏟는 화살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총 14자를 익혀보았는데요. 앞에 눈에 안 들어오는 글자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절름발이 왕. 절름발이 왕은 생성원리 한번 다시금 읽어보겠습니다. 한쪽 다리가 굽은, 다리 길이가 달라 보이죠? 굽은 사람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더욱 우자와 나갈 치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욱 우자 같은 경우는 손에 상처가 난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라고 하고요. 나아갈 치자는 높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서울 왼쪽에 있는 건 서울경자, 서울경과 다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에 절름발이 합쳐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높음을 뜻하는 경과 다르다는 뜻의 왕자가 합쳐져서 만든 글자가 나아갈 취입니다. 다음은 주검시. 주검시는 사람이 죽어 관 속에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살걷자, 집옥자, 층층자, 팔전자도 있고요. 또 주검시자에다가 털모자를 넣어서 꼬리 미자도 있습니다. 다음 판국자도 있고요. 층층자도 주검시가 부수인 한자입니다. 다음은 쌍날철 또는 왼손 좌자로서 초목이 떡잎이 나오는 모양을 본뜬 글자가 쌍날철자입니다. 그래서 쌍날철자는 진칠둔자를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굳은 땅을 뚫고 어렵게 돋아나는 새싹을 표현하는 글자로서 뒤에 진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산자는 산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낮은 산, 높은 산, 낮은 산 이렇게 봉우리 있는 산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예시한자로는 섬도자, 바위암자, 재령자, 높을 숭자, 큰산악자, 언덕 안자, 봉우리 봉자, 무너질 붕자, 그 다음에 고개 령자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봉우리 있는 산의 모양을 본떠서 매산자가 들어가는 것은 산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천자는 생성 원리가 흘러내리는 물줄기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개미허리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뭐 산천, 하천, 인천 이렇게 그래서 고을주자랑 그다음 돌순자, 돌순자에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인공자입니다. 장인공자는 물건을 만드는 장인이 사용하는 도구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장인공자가 들어간 한자는 공구, 공장, 공정 이런 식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예시 한자로는 흘거, 왼좌, 그 다음에 공교할 교자, 또 하나 쓰면 어긋날 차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몸기자입니다. 몸기자는 생성 원리가 사람이 허리를 굽히고 공손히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모양으로서 몸 또는 자신의 태도를 나타내어 자기라는 의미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뱀사, 이미이자, 거리항자가 있는데요. 여기서 세 가지 몸기, 이미, 뱀사. 몸기자에는 막힘이 없이 뚫어져 있는데 이미 이자는 반틈 막혀 있습니다. 뱀사자는 완전히 막혀 있고요. 이 세 가지 글자 잘 익혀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건건자입니다. 수건을 걸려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뚫고 지나가는 획은 맨 나중에 그어줍니다. 예시 한자로는 마늘 다, 바깥외, 밤야. 그래서 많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한자를 보셨을 때 반대로 얼른 적다라는 한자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적다는 적을 소자. 그래서 마늘 다 적을 소 이렇게 짝꿍이 됩니다. 바깥 외자도 안내자와 짝꿍이 됩니다. 그래서 바깥 외, 밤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방패간자. 방패간은 끝이 두 갈래로 갈라진 방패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두 이자를 쓰고 세로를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평평할 평자와 다행행자와 해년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작을 요자입니다. 작을 요자는 갓 태어난 아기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작다, 어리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 한자로는 어린 유, 그윽할 유자, 몇 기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을 요자는 뭔가 작다라는 의미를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집엄자입니다. 집엄자는 생성 원리가 굴바위 엄자에 점을 하나 더 찍어 언덕이나 바위를 지붕으로 삼아 지은 바위 집 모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예시가 많은데요. 예시 한자는 차에서 가게점, 뜰 정자, 넓을 광자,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평상상자, 집 엄자의 안에 나무 목자 들어있는 거, 그거는 평상상자입니다. 그래서 뭐 곧집, 고자는 집 엄자에다가 수레거자 들어간 글자입니다. 그래서 글자들이 여러 가지 만들어져 있는데 이 글자에는 모두 다 집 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길게 걸을 인자입니다. 구불구불한 길을 다리를 끌며 길게 걷는다라는 뜻으로 세울 건자와 끌 연자와 조정 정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이름으로는 민 책받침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세울건, 끌연자, 조정, 정자가 있습니다. 다음은 손 맞잡을 공자. 생성 원리는 두 손으로 무언가를 받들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이름은 스물입발입니다. 여기서 발은 명칭인데, 위치 명칭인데 위는 머리고 아래는 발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발에 오고 있는데 예시 한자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희롱할 롱자, 회담 패자, 고깔 변자가 다 밑에 스물입 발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금방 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살 익자입니다. 주살은 줄을 매어 쏘는 화살을 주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줄을 매어 쏘는 화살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예시 한자로는 법식자, 그다음 죽을 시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법식자, 죽을 시자 이렇게 해서 다 글자 안에 주살 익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5강에서 배운 글자들은 눈에 좀 안 들어오는 글자들이 있는데요. 조금 더 많이 읽어보시고 눈에 익힐 수 있도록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5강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